다행입니다.
응.
약간 근데 옆쪽에 재밌는 새 같은 게 있는데 이게 뭘까요? 인형일까요? 책 할까요? 이게 뭘까요? 이거 뭘까요? 아침에 해줄게요. 책 가요? 인형일까요? 맞춰보세요. 엄마, 무조건 인형이라고 해.
응.
인형. 인형이라고. 이게 인형이에요. 인형. 인형이라고 해. 알았지?
응.
이거 뭘까요? 책가요? 인형일까요?
인형이야.
아니, 인형 맞아요. 장난감 인형인데.
그리고 재밌게 놀아주는 것 좀 알려주세요.
네, 이거 엄청 둘이 있어요, 이게. 빠르죠? 어이, 이거 끊어졌어요.
예.
괜찮아요, 그래도. 이거 다시 묶으면 되는데 안 묶어져요. 엄마, 이거 다시 해주세요.
아니, 일단 놀아주세요.
네. 이렇게 다 있는데, 이렇게 조금 같이 있어요.
그리고요.
그리고 옆쪽에 얘를, 그러니까 바로 끼면 안 꽂아주고, 이거 조제에 뿡 하는 거. 아! 이렇게 조져 뽕 맞으면 아픈데.
그거 말고요. 다른 장난감 보여주세요. 그건 위험합니다.
자, 이거는 이거야. 이거는 구구차 배 이렇게 하는 건데, 이거는 머리끈이에요. 머리끈으로 뭐 할 수 있는지 보여줄게요. 먼저 아까 그 인형을 꺼내고, 이거 나는 거요? 이거 뭐야? 이거 나는 거예요? 윙! <laughs> 인형이라. 일단요, 난 이거 옆쪽 인형한테 묶고, 이렇게 묶고, 이렇게 묶어가지고 날 수도 있고 그래요. 목을 묶을게요. 목 좋나? 아, 목 좋아요.
그리고 다음에 연습 많이 해서 보여드릴게요. 해, 다은아.
연습 많이 해서 보여드릴게요. 와!
그리고 다은아, 정다은, 엄마가 그 알려준 대로 구독과
떨어졌어요. 구독과 눌러주세요.
좋아요 눌러주세요. 빠이빠이.
근데 다른 것도 있어요. 가져올게요. 아이고, 가져올게요.